진짜 안타깝게 불구가 되신 분도 있고 안타깝게 돌아가신 분들이 많죠. 저희는 목숨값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목숨을 걸고 하는 일이죠.
예. 특히 자부심 있다면 서민들에게 그래도 겨울에 따뜻한 연료를 대줄 수 있다는 게 사명감이 있었죠.
사명감을 갖고 일을 하신.
솔직히 지금 전기세도 오르고 인건비도 오르고 다 올라서 그 전부터 올리고 싶었는데 1,000원, 2,000원 올리면 또 애들이 또 과자를 하나 못 먹는 애들이 있어요.
아, 애기들 사이에서.
아직까지는 보류 상태입니다.
음,
전화기 난 이미 출발선에서.
태백 마라민족 점주 김영문이라고 합니다. 가맹비도 없어도 되고 교육비도 없어도 되고 인테리어도 기존에 있는 거 써도 되고, 그래서 알게 됐고 가서 직접 음식도 먹어보고 음식 맛도 좋았고 아주 메리트가 괜찮은 브랜드라고 생각해서 하게 됐습니다.
음, 음,
교육은 대구 감산점에 가서 매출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몸으로 부딪히면서 배웠습니다. 하여튼 하긴 열심히 했는데 오늘 실전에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죠.
음. 마라민족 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태백에서 석탄 광산의 마지막 광부로 일했었습니다.
광부 일을 한 얼마나 하셨어요?
24년 했습니다. 막장이라는 곳에. IMF 이후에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다가
위험한 상황들이 있지 않았었나요?
저 자신만 죽을 고비를 한 5번 넘겼고요. 심하게 다쳐서 치료를 한 1년 6개월씩 받고 했었어요. 돌아가신 분 많죠. 친하던 형님들도 있고 후배도 있고 진짜 안타깝게 불구가 되신 분도 있고 안타깝게 돌아가신 분들이 많죠. 저희는 목숨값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목숨을 걸고 하는 일이죠.
예. 그래서 마지막 퇴직할 때 연봉이 한 6,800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창피한 건 없었고요. 제 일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뿌듯했고요. 특히 자부심 있다면 서민들에게 그래도 겨울에 따뜻한 연료를 대줄 수 있다는 게 사명감이 있었죠.
사명감을 갖고 일을 하신. 마라민족 태백점 고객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항상 정성 있게 음식을 만들 거고 항상 친절할 것이고 좋은 재료로 우리 고객님을 맡겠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바로 앞에서 키즈 카페를 하고 있습니다.
키즈 카페도 같이 운영하시는 거예요?
예. 근데 애기들이 키즈 카페에서 놀다가 배가 고프면 택시를 타고 태백 시내까지 마라탕을 먹어요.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키즈 카페에서 놀다가 배고프면 이제 바로 앞에 문만 열고 나면 저희 가게가 있습니다.
아, 바로 앞에 생겼으니까.
예, 예, 그냥 마라탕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태백시 대학길 78 중앙하이츠 상가 아래 위로 합쳐서 한 80평 정도. 지금 시간당 5,000원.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솔직히 지금 전기세도 오르고 인건비도 오르고 다 올라서 그 전부터 올리고 싶었는데 1,000원, 2,000원 올리면 또 애들이 또 과자를 하나 못 먹는 애들이 있어요.
아, 애기들 사이에서.
아직까지는 보류 상태입니다. 작지만 그래도 아담합니다. 항상 깔끔하게 청소하고 있고 언제든지 놀러 오셔서 들려주세요. 친절히 모시겠습니다.
우린 마라민족 비트 위에 불 지펴 힙합으로 그린 매운맛의 심플 입맛의 판을 바꿔 트렌드의 중심 마라탕의 랩 전설이 되는 순간 마라 마라 매운맛의 스웩 불꽃처럼 터져 이건 너의 입맛 체크 비트를 태워 혀 끝까지 팡 독창성의 불긴 마라탕의 왕.